요즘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뉴스가 있어. 다들 많이 봤지? 바로 연예인 마약 이야기와 한 스포츠 스타가 연루된 사기 사건이야. 그런데 이 뉴스들을 보고 있자니 문득 더킹의 한 대사가 생각났어.
이슈로 이슈를 덮는다.
이슈를 이슈로 막는다. 전두환 군부가 행했던 쓰리에스 정책이 떠올랐거든. 과연 이 연예계 뉴스가 감추고 있는 건 무엇일까? 오늘 삼삼삼에서 뽑은 숨겨진 뉴스 탑쓰리를 소개할게. 하나. 올해 상반기 우리나라 무역지수가 전세계 이백팔 개국 가운데 이백 위를 차지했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백구십팔 위를 기록했는데 그보다 세 단계나 하락한 수치야. 참고로 북한은 올해 상반기 백구 위를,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팔십칠 위를 기록했어. 맨날 문재인 정부 탓이라고 해서 전 정권 때는 어땠는지 찾아봤더니 이천십칠 년에는 오 위, 이천십팔 년에 육 위, 이천십구 년에 십일 위, 이천이십 년에 팔 위, 이천이십일 년에 십팔 위였어. 참고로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불황이었던 거 다들 기억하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 위권 안팎에서 놀고 있었는데 윤석열 정권이 들어선 이후 일 년 만에 백팔십이나 떨어진 거야. 경제는 보수라더니 다 틀린 말인가 봐? 이렇게 무역수지가 안 좋아진 이유에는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탈중국이야. 중국은 우리나라 최대 교역 상대국이자 무역수지 흑자 창출에 기여해온 중요한 나라거든. 사드 사태 역풍과 코로나십구 팬데믹 등 교역 여건의 악재가 겹쳤던 문재인 정부 오 년에도 대중교역에서 연평균 약 삼백오십사억 달러의 흑자를 냈는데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이후 작년 구월을 제외하고는 단 한 번도 월간 흑자 기록한 적이 없어. 심지어 올해 중국은 최대 적자국에 올랐을 정도야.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대한민국 영업사원 일 위라며 순방을 엄청 다니더니 중국은 아직 한 번도 안 간 거 알고 있어? 미중 패권 다툼 속에서 미국과의 동맹을 더욱 공고히 하려는 전략적 판단하에 중국과의 관계가 이전과 미묘하게 달라진 거야. 이런 와중에 올해 팔월 기준 나라 빚이 천백 조를 돌파했어. 고물가 고금리 상황에 무역수지는 최하위, 빚은 천백 조. 당분간 우리 경제는 암담할 따름이야. 둘. 보건복지부가 오는 십이월 제이 차 국민건강보험 종합계획을 발표할 예정인데 직장가입자의 피부양자 인정 범위를 현재 소득 및 재산 연소득 이천만 원 이하 등 일정 조건이 충족되는 가족에서 일 단계는 본인과 배우자의 일 촌 이내 직계 존비속으로, 최종 이 단계는 배우자와 미성년 자녀로 제한하는 것을 검토 중이래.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부모와 성인 자녀 등은 제외될 거라는 얘기지. 가뜩이나 노인 빈곤율과 청년 실업률이 높은데 보험료를 어떻게 낼지 답답할 따름이야. 건강보험공단 측에서는 관련 보도가 허위라면서 피부양자 축소에 대해 별도 검토하는 바가 없다고 밝혔는데 진짜 축소가 될지 안 될지는 앞으로 보면 알겠지. 이런 와중에 국민의힘은 인요한 교수를 혁신위원장으로 세웠어. 티비에서 많이 보던 분이라 낯익은 사람도 많지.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통역을 맡아 당시 광주 상황을 외신에 알린 분이자 한국형 구급차를 개발해 지역 응급 시스템을 개선한 분인데 오래전부터 국민건강보험은 사회주의적이라며 민간 의료보험 도입이 필요하다고 주장해왔어. 이천십이 년 박근혜 전 대통령 인수위원회 국민대통합위원회에 선임됐을 당시 일부 의료계에서 의료 민영화를 주장하는 인요한 씨는 국민대통합을 이룰 인사가 아니다라는 비판이 나왔을 정도야. 이런 사람을 혁신위원장으로 앉히다니 국민의힘은 다 계획이 있구나. 셋.
지난 회차에도 짤막하게 다뤘는데 예산이 없다며 허리띠 졸라매자던 윤석열 정부 순방 예산으로 이백사십구억을 모두 탕진하고 추가로 예비비 삼백이십구억을 편성했어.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니라 팔십팔억 원을 추가로 더 쓰고 있었다는 거야. 해외 문화홍보원의 대통령 순방 프레스센터 지원 예산 사십칠억에 추가로 사십일억을 편성했대.
해외 순방 예산을 숨겨놓았다 이런 인상이 지워지지가 않아요. 또 그때 가서 전용이다 뭐다 해가지고.
정작 해외 문화홍보원은 예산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데 말이야. 이에 대통령실은 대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 경제를 살리기 위한 최선의 길이었다고 반박했어. 거의 매달 순방에 나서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시월 이십일일 사박 육일 일정으로 중동 순방에 다녀왔어. 근데 매번 순방 때마다 김건희 여사 사진이 좀 눈에 띄지. 마치 아이돌의 센터 욕심을 보는 것 같달까? 김건희 여사는 뒤로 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에 이어 사우디 학생을 위한 장학금 지원을 확대하겠다고 밝혔는데 정작 우리나라 청년 예산은 싹 다 삭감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 아이러니하지.
사우디 학생들을 위한 정부의 장학금 지원도 확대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중동 순방에서 돌아오자마자 박정희 전 대통령 사십사 주기 추도식에 참석했어. 정치 집회이기 때문에 이태원 참사 추모 행사에는 참석하지 않겠다더니 말이야. 현직 대통령으로서는 최초로 참석한 건데 떨어지고 있는 지지율 끌어올리기 위해 보수 결집시키겠다는 의지가 아닐까? 앞서 말한 영화 더킹에는 이런 대사가 나와. 야바위를 할 땐 빨간 콩만 봐야 한다. 하지만 사람들은 빠른 손기술과 화려한 언변에 곧 한눈 팔게 되어 있다. 다른 화려한 것들에 속지 말고 숨겨진 진실에 더 집중했으면 좋겠어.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다음 주엔 더 핫하고 재미있는 이슈로 돌아올게. 그럼 안녕.